안녕, 오늘도 대회를 뛰러 나왔습니다. 오늘은 진짜로 뛰러 나왔어요. 오늘은 부천에서 열리는 릴레이 마라톤? 이십일 케이 릴레이 마라톤 대회. 네, 저를 포함한 일곱 명의 동료들과 함께 대회장에 찾았습니다.
하나, 둘, 셋.
지각생. 일, 일찍 일어난 거 했더니
나 멀어, 집. 제일 멀걸?
고생했어. 그치, 그치. <laughs>
내가 이렇게 막 인터벌하고 질주하면서 연습하고 이랬던 적이 없어가지고.
응. 어. 응. 아, 진짜요?
없어! 내가 이걸 왜 해? <laughs> 왜 해?
<laughs> 아니, 근데 언니 잘 뛰잖아요.
나는, 나는 연습을 진짜 안 하고 대회 날 대회 뻥으로 그냥 계속 케미 만드는 약간 그게 컨셉이야.
<laughs> 아, 맞아, 맞아. 그럼. 아! 유진 코치님이 있어.
어?
유진 코치님네 팀이 나왔대.
이거 설명 한 번만 할게요. 이거, 이거 바뀌기 전이니까 무시하고 여기서 출발할 거 아니에요. 하나, 둘, 셋 하고 셋 안 채우고 나가는 거예요.
두 바퀴 반.
맞죠? 이거 덜 채우고 어 이렇게 해서 나가는 거고, 나가면 우회전 해가지고 요렇게 가서 요렇게, 이거는 똑같아요. 요건 똑같아요. 이렇게 해서 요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들어올 때만이야 이렇게 그냥.
네, 네.
어, 오버페이스 대놓고 하고 있어.
오빠가 아까 트랙에서 오버페이스 하면 안 돼! 이랬는데 지금 오버페이스 하고 있는 것 같아.
이미 오버페이스야. 딱 봐도.
페이스 낮춰. 페이스 낮춰요.
아, 많이 잡혔네. 저분한테 잡힐 줄 알았다니까. 빨라가지고. 잘 모르겠어. 아, 아까 이분이 빨리 오신. 와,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어요.
수고하셨어요.
아.
<laughs>
원래 십 킬로미터가 몇 분 나와요?
작년에 삼십육 분 나왔어요.
와.
이번에 이- 동마에서 이사육 하셨어.
아니, 강형님한테 상대가 안 됩니다. <laughs>
저 비슷해요. 저 이사삼.
이사삼이요?
네? 아니, 육 다시 이, 육 다시 삼 맞죠? 화이팅! 뛰었어요.
몇, 몇 페이스 했어, 오늘?
아, 근데 이거를 미리 눌러놔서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십일 분 삼십오 초.
역전하셨. 어우, 우와, 진짜 잘 뛰었다.
첫 번째를 근데 확실히 밖에 나가면은 코너가 너무 많아서 스피드가 죽어요.
아, 여기서 좀 빨리 달려도 상관없어.
어, 여기서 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밖에 어차피 못 내.
와,
파이팅! 파이팅! 백스승 화이팅! 아, 화이팅! 김대경 화이팅! 안 돼.
아니, 그래도
고생했어.
뒤꿈치 뛰다 앞꿈치로.
여보나.
구 분대 뛰었어.
두 번째 뛰었어?
아,
우와, 대단하다.
제 몇 분째?
나 십일 분 삼십 초 정도?
와, 빠르다.
김대경 화이팅! 걷고 있냐? 화이팅 화이팅! 차이 난다고?
지금 이 등하고 이 분 차이나.
이 분?
어, 이거 이 분.
지금 거의 두 바퀴.
이 등 들어왔다.
가자! 깨슬님 화이팅!
도망쳐. 도망쳐야 돼, 우리. 도망쳐야 돼.
재밌, 재밌네, 이거.
화이팅.
이발 뛰어!
도망쳐야 돼.
가자! 가자, 가자, 이발!
이대로만 가면 안 잡혀, 우리.
뛰어, 뛰어! 나 슬리퍼, 슬리퍼!
일일구 불러줄까? 죽었다고. 고생했어 언니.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야, 들어온다. 야, 들어온다. 들어온다. 삼, 사 분이 안 나?
무섭다 이거.
아무튼 우리가 약간 조금 기량이 떨어져.
야, 이렇게 가까워지고 있는 게 보여. 민채 끝까지 화이팅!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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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이거 솔직히 너무 이게 다
화이팅 화이팅!
이게 우리 거인 줄 알았으나 우리 거는 요거. <laughs> 근데 우리
우승은 스스로 하세요. 그게 더 빨라요.
내가 더 열심히 해서 언젠간 리벤지를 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엘리트 출신 선수가 껴있는 거는 아마추어들끼리 어떻게 뭉쳐있어도 안 되나 봅니다.
응.
<laughs> 솔직히 이 정도면은 저쪽 팀은 남자 여섯에 여자 한 명 아닌가요? <laughs> 진짜 너무 무서웠어.
맞아.
지켜만 보는데도.
이 분 이십 초를 줄이, 줄였어.
야, 이 언니가 얼마나 무서웠겠어. 뒤에서 그렇게 쫓아오는데 나 같으면 울었어. <laughs> 진짜. 아, 자기 안 찍.
갖고 싶은 사람들끼리.
하나, 둘, 셋. 아니, 누가 찍었다고 해도 보니까 자고 있어.
각 마라톤 선수 그리고 이제 운동을 그만둔 지 좀 오래됐는데 다시 마스터즈로 뛰고 싶어가지고 요새 조금씩 운동하면서 달리고 있고요. 저는 두 시간 사십일 분까지 뛰었습니다.
네, 해보세요. 됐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